한계를 복으로 바꾸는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한계, 인생에는 한계가 다 있고 또 육체적으로 다 할 수 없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 한계를 복으로 바꾸는 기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미국의 토니 캠플리라고 하는 학자가 95세 이상으로 미국 역사에 큰 족적을 남긴 아주 유명한 인물 50명 이상을 만나서 인터뷰를 하게 됩니다. 자, 95세 이상의 유명 인사들, 죽음을 앞에 놓고 있는 분들이겠죠. 이런 인터뷰를 했습니다. 당신이 만약에 다시 태어난다면, 그리고 다시 산다면 어떤 삶을 살고 싶습니까? 여러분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다시 태어난다면, 그리고 다시 내가 산다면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이런 질문을 드렸습니다. 수많은 큰 업적과 한계를 뛰어넘어본 그런 유명한 사람들의 긴 인터뷰를 통해서 내린 토니 캠플리라고 하는 사람이 내린 두 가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이 뭐냐 그러면, 하나는 삶을 좀 진지하게 그러나 좀 즐겁게 살아야 되는데, 진지하게 그리고 즐겁게 여유 있게 살고 싶은데 그렇게 살지 못했다는 거예요. 너무 쫓겨서 살고 바쁘게 살고 그래서 전투하듯이 그렇게 살았다. 그래서 다시 인생을 산다면 삶을 좀 진지하고 즐겁게 그리고 좀 여유 있게 좀 살고 싶다. 이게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뭐냐면, 죽음 이후에도 계속될 그 일을 위해서 내 인생을 투자하고 싶습니다. 다시 말하면 영원한 일에 내 삶 전체를 던져버리고 싶습니다. 이 땅, 한계적인 이 땅의 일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의미 있고 죽어서도 의미 있고 영원히 의미 있는 그 일을 위해서 내 생명 전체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시적인 일이 아니라 영원한 일에 자신 삶을 드리고 싶다. 그리고 죽음 이후에도 계속될 그 일, 정말 의미 있는 일, 정말 그 가치 있는 일, 헛된 일이 아니라 그 일을 위해서 내 인생을 다시 투자하고 싶다. 이렇게 이제 공통점이 있었다. 토니 캠플리라고 하는 학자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큰 소리를 뻥뻥 쳐도, 그죠? 70세, 80세, 좀 더 많으면 나죠. 90세, 100세, 이런 세상으로 끝난다고 하면 이건 정말 허무한 일인 것 같습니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죠. 그래서 정신적이고 육체적으로 환경적으로 만족한다고 해가지고 행복할 수 있는 존재가 결코 아니죠. 우리 마음 중심에 정말 주님이 안 계시다면 영원의 세계에 대한 아름다운 동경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이 없다면 우리는 늘 헐떡거리는, 그저 갈급한, 그저 뭔가 모자란 그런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세종문화회관이라든지 예술의 전당이라든지 이런 데 가서 좋은 음악을 듣고 연극을 보고 뮤지컬을 보고 뭐 교보문고에 가가지고 베스트셀러 책들을 뭐 보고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음식을 먹고 뭐 이러면 뭐 내가 좀 수준이 좀 높아졌느냐? 결코 그렇지 않아요. 그런 문화적인 혜택을 누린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뭐 정말 괜찮은 사람이고 행복하냐? 천만의 만만의 말씀이죠. 그런 사람일수록 더 취약합니다. 돈이 많을수록 더, 문화생활에 더 여유가 있는 사람일수록 더 죄와는 더 가깝다는 거죠. 폴 틸리히라고 하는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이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인간의 실존적인 문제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죽음의 문제다. 죽음. 인간이 어찌할 수 없다 이거예요. 또 하나는 허무와 절망의 문제다. 더 중요한 거, 죄의 문제다 그랬습니다. 주님을 만나야 이런 부분의 문제 해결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주님을 만나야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을 만나야 아주 단순해지면서 순결해지면서 온유해지면서 점점점 어린아이처럼 깨끗한 정직한 마음을 갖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의 특징이 뭘까요? 허무하고 불안합니다. 큰 소리는 빵빵 치고 있으나 자기 자신은 알고 있습니다. 이미 타락해져 간다는 것을 알고 있죠. 사실 하나님을 만나지 않으면 순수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면 세계 내 안에 있는 죄악들을 비춰볼, 그리고 그것을 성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생각 속에 살아가는 자는 무서우리만큼 복잡합니다. 그리고 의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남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끝없이 불행한 거예요. 이런 불행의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돈이 더 많아 보세요. 이런 사람이 더 문화적인 혜택을 누려보세요. 그것은 행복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 영원한 것이 뭘까? 영원한 것. 지금도 영원하고 죽어도 영원한 그 영원한 것이 뭘까? 그 일을 위해 우리가 살아야 되거든요. 그 영원한 것은 주님이 자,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하시고 주님의 말씀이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하고 인간의 영혼, 우리의 영혼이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한 거예요. 이런 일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울산에 가면은 박두봉 목사님이 계셨는데 이 목사님이 기도를 정말 많이 하는 신실한 그런 어른이셨습니다. 가정에서 이제 가정예배를 드리고 나서 기도를 하시는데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 통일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그리고 이제 사모님과 함께 여러 가지 교회 문제를 놓고 갖가지 통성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한참 기도를 하는데 목사님이 아무 소리도 않고 그냥 가만히 계신 거예요. 두 손을 모으고 고개를 숙이고 가만히 계신 거예요. 그래서 사모님이, 여보, 왜 기도하지 않고 있어요? 아무 소리가 없어요. 그래서 여보, 왜 이래요? 그랬더니 푹 쓰러지셨습니다. 기도하시다가 하나님의 나라로 가신 것입니다. 참 멋있고 깨끗한 죽음이죠. 일평생 주님 앞에 쓰임을 받다가 원로 목사님이 되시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나라로 가니 얼마나 아름다운 인생입니까? 자, 썩고 녹슬어서 없어지느니 주의 일을 하다가 내 몸이 내 뼈가 닳아서 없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우리의 기도가 되지 않을까. 또 진액을, 내 안에 있는 진액을 다 뽑아내고 제가 주님 곁으로 기도하다가 돌아가게 해주세요. 자, 멋있고 깨끗한 죽음을 저도 좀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가 신앙이 최고로 높을 때, 최고의 신앙의 전성기 때 주님의 곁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 여러분 지금 아멘을 하나도 안 하는데 정말 이런 기도가 우리가 매일매일 드려야 되는 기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주 간신히 아멘을 하고 있군요, 보니까. 신앙이 가장 최고의 절정기에 있을 때 주님이 나를 인도해 주신다면 얼마나 좋겠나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우리가 갖게 되는 여러 가지 한계 상황들, 이 한계를 복으로 바꾸는 기적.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 전쟁이 거의 그쳤습니다. 엄청난 전쟁이 7년 이상 계속된 전쟁이 그쳤죠. 자, 여호수아의 지휘 아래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의 정복을 완수해 나갑니다. 이 가나안의 정복의 순서를 보면, 자, 중부지방, 남부지방, 북부지방 순서로 진행을 해서 상당 부분 거의 다 점령을 해버립니다. 자, 정말 많은 한계가 있었죠. 싸움을 모르는 사람들인데 이 한계를 정말 복으로 바꾸는, 결국은 역사의 주인이심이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고 철저히 하나님께 주도권을 쥐고 완벽하게 이루어져 가는 그런 전쟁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전쟁의 과정 속에서 우리는 영적인 다음과 같은 몇 가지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그 원리가 뭘까? 한계를 복으로 바꾸는 기적, 이런 신앙의 원리, 그 원리 세 가지를 찾아보도록 할 텐데, 첫 번째는 반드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따라해 주세요. 반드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반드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라 하는 거예요. 오늘 또 여러분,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하신 것을 틀림없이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그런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땅, 창세기 13장 15절에 약속하신 그 가나안이라는 땅을 주겠다. 그리고 다시 모세에게 약속하신 그런 땅, 가나안 땅, 너희들이 다 점령하도록 너희들 것이 되도록 하겠다. 근데 그 약속을 드디어 여호수아를 통해서 완전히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모세, 결국은 여호수아, 그 대대를 거쳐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이 오늘 성경의 내용입니다. 긴 시간을 거쳐서도 반드시 이루어져 가신다. 약속하신 것은 틀림없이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가 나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당신의 때와 당신의 방법으로 약속을 반드시 성취시켜 나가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더딘 것 같아도 반드시 이루어 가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약속을 붙잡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약속을 이루어질 것을 기다리며 준비하며 나가는 그런 신실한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한국인의 가장 큰 약점 하나가 뭘까 그러면은 너무 쉽게 잊어먹는다는 거예요. 너무 정말 끝까지 가야 되는데 처음에는 팍 끌어올랐다가 나중에는 또 팍 식어지고. 여러분 광우병 파동을 보세요. 그 거짓말에 속아가지고 광우병, 와, 이명박 대통령이 대통령 되자마자 광우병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정치인들이 이용을 하고 난리 버거지를 치우고 했어요. 결과가 어떻습니까? 거짓말이에요. 지금 미국산 고기를 안 먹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뭐 나라가 뭐 다 말아먹을 것처럼 난리를 치지만 돌아보면 별것이 아니에요. 한국인의 가장 큰 약점, 너무 쉽게 화내고 쉽게 변덕스럽고 쉽게 펄펄 끓고 그러다가 또 싹 없어지고 잊어먹어요. 너무 안타깝죠. 정말 끝까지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신실하게 그렇게 줄기차게 나가는 그런 민족성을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잊어버릴 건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꼭 기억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미국이 참 무섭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미국이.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 9.11 테러가 났습니다. 오사마 빈 라덴. 이 빈 라덴을 결국은 추격해서 결국은 없애겠다. 근데 보니까 이 드론을 통해서, 작은 비행기 드론을 통해서 결국은 살해를 하죠. 그 뒤로 어때요? 많은 사람들을 차례로 차례로 지구상에서 없애버렸습니다. 지금도 그 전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무서운 나라죠. 그러니까 무슨 협상이나 이런 것에 번번이 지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미국과의 전쟁에서 미국을 이긴 나라는 없습니다. 요즘 쿠바, 결국 쿠바가 문을 열어요. 리비아 사태도 마찬가지예요. 이라크도 마찬가지죠.
제가 미국을 결코 예찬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배울 바는 배워야 된다는 것이죠. 반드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가야 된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 모세에게 약속하신 것, 그것이 흘러 흘러 여호수아에게 드디어 이루어진다는 거죠. 두 번째 이야기예요. 두 번째 이야기는 따라해 주세요. 과정 과정마다 결단하고 순종하라. 예, 과정 과정마다 결단하고 순종하라. 우리는 뭐야? 결과를 알고 있어요. 과정 과정, 이 과정 과정마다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선한 싸움을 싸우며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져가는 과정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참여시켜요. 우리는 누굴까요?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적어도 동역자. 성경에 보니까 씨를 심고 물을 주고 이렇게 하는 사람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자라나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랬습니다. 천지창조라고 하는 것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죠. 무에서 유. 그런데 천지창조 이후로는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 아니에요. 유에서, 작은 유에서 또 다른 큰 유를 창조해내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작은 유가 뭘까? 그것은 우리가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병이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이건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가 남도록 하시죠. 우리의 작은 것을 주 앞에 드려보라. 아주 작은 것을. 그러면 큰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가나안의 7년 전쟁에서 하나님이 전쟁을 진두지휘했으나, 자, 직접 발로 밟고 땅을 정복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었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다 하신다. 하나님이 다 싸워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다 승리하게 한다. 약속입니다. 근데 그 과정 과정 어때요? 우리가 땅을 밟아야 되는 것이고 나가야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는 것이죠. 약속을 붙잡고 실제로 행동에 옮겨야 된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자, 하나님의 해야 될 몫이 있고 성도들이 해야 될 몫이 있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이 대부분 다입니다. 그러나 과정 과정 결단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나가야 된다 하는 것이죠. 이 구체적인 행동, 결단, 헌신, 순종, 이것이 없이는 한계를 극복해낼 수 없고 이 한계를 복으로 바꿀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믿음은 육체의 한계를 극복해내는 것이다 그랬어요. 이 믿음이 우리 육체의 한계를 극복해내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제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랬던 구절이 21절입니다. 이 21절을 잘 한번 보시면, 자, 한번 여러분이 21절을 읽어주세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을 진멸하여 바쳤으며. 자, 아낙 사람 그랬습니다. 아낙 사람 한 표시하세요. 아낙 사람. 그 다음 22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 땅에 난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었고, 그 다음에 가사와 가드 그랬습니다. 그 가드에다도 표시해 보세요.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믿음은 육체의 한계를 극복하는 것이다. 이게 무슨 소리냐? 자, 이 아낙 자손이 누구일까 하는 것입니다. 자, 모세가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냅니다. 그리고 12명 가운데 여호수아와 갈렙만 뺀 10명이 와서 보고를 할 때 어떻게 보고를 했느냐? 족장들이 벌벌벌 두려워 떨면서 아낙 자손에 대한 보고를 할 때 완전히 거인 같고 아낙 사람들이, 그리고 다 중무장을 하고, 우리는 정말 거기에 대하면 메뚜기만도 못하다 우리는. 그런 아낙 자손입니다. 아낙 자손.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없고 절대로 승리할 수 없는 아낙 자손이 떡 버티고 있어서 우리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큰 소리로 10명이 보고했던 그 아낙 자손입니다. 결국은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 아낙 자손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섬멸했다, 물리쳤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가드, 아까 제가 표시하라고 그랬죠. 가드. 이 가드가 어떤 곳일까? 이 가드 사람들이 다 어때요? 커요, 다. 이 가드가 고향인 사람의 대표적인 격이 누굴까? 거대한 골리앗. 이 골리앗의 고향이 바로 가드입니다. 거대한 이 골리앗, 또 기골이 장대한 거인과 같은 아낙 자손, 벌벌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어 떨고 울며 불며, 우리는 메뚜기와 같고 우리는 도저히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한계를 가지고 도저히 이 한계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안 됩니다. 못합니다. 우리는 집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 이겼어요. 다 섬멸했습니다. 믿음으로 약속을 붙잡고 담대하게 나아갈 때 과거의 한계를 극복하고 육체의 한계도 극복해 낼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 뭘까? 내가 할 수 없는 한계, 내 육체의 한계, 내 사상, 내 머리의 한계, 내 가슴의 한계, 내 상황과 내 능력과 모든 것의 한계를 뛰어넘어 기적을 창출하고 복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절대로 할 수 없다 하는 것과 하나님이 함께하면 가능하다라고 말하는 것과 이 차이는 엄청난 차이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오늘 저는 한계를 복으로 바꾸는 기적. 수많은 한계가 있었잖아요. 어떻게 가나안에 있는 다 중무장을 하고 말과 병거와 마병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성도 다 견고한 성들이고, 근데 싸움을 한 번도 하지도 않았던 광야에 살았던 초라한 사람들이 어떻게 이 땅을 다 점령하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한계를 복으로 바꾸는 기적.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세 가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반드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라 하는 것이고, 그리고 과정 과정마다 결단하고 순종해라. 이미 결과는 주어졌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과정 과정의 승리고, 과정 과정에 자꾸 인간적으로 나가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내 것을 바치고 나가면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믿음은 육체의 한계를 극복하고 승리하는 거예요. 결국은 다 승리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